상단할 때는 이렇게 딱 치는 거야. 아하! 야,
까먹었는데 방금.
여기 치는 거야.
예, 예. 그냥
아하!
통? 통.
야.
<laughs>
에헤이. 야.
아니, 잘 몰랐니.
아하! 너 뒤로 좁으니까.
여기도 표밖에 없는데 지금.
야. 야.
아빠 손가락 맞을 것 같다. <laughs>
이렇게 해서.
예?
마하! 야. 가만.
아니 안 무섭으니까. <laughs>
응. 마하!
딱 맞아 뒤로.
응. 마하!
근데 이게 휘어요. 이 7대1이.
응?
요렇게 휘어요.
이렇게 때리잖아. 네. 야. 마하!
아파요.
어. 한번 마고 네가 쳐봐 여기. 한번 쳐봐. 아빠 대고 있을게.
아니 이게 <laughs>
그래. 너무 띄우지 말고. 한번 다시 한번 해봐.
아니 안 달 수가 없네.
자, 자, 손목 쳐봐.
<laughs>
그래. 이렇게 치는 거야.
아니 아빠가 자꾸 이리 이리 움직이시는데.
오, 그건 이제 기술이지. 네가. 자, 원래 이제 네가 손목 친다. 다시 해봐. 해봐. 딱 맞고 딱 이렇게. 자, 한번 다시 쳐봐. 쑥 빼서 딱 이렇게 해도. 한번 다시 쳐봐. 이렇게 오른손으로. 이렇게. 자, 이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해봐. 어. 해봐. 자. <laughs>
아 이게 얼굴 맛일 것 같다.
자, 자, 정신을 이제 뒤로 가. 한 번. 자, 한 번만.
에이.
팔꿈치는 손목이 아닌데.
<laughs> 맛있잖아. 잘못 쳤으니까 두 번 치는 거지 이렇게.
왜?
한 번 더.
아.
한 번.
근데 아까 일이 있으면은 허리 맞을 수도 있잖아.
그렇지. 그러니까는 더 빠르게 하지 이렇게. 들어가면서 빡 손목. 훨씬 빠르게 들어가는 거지. 스피드 봐봐. 빠르지?
정확하네.
그렇지. 봐. 아빠 여기 갈 걸 알고 막아봐.
그냥.